친구들 안녕하세요. 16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드디어 나눗셈 부분을 할 거예요. 몇백, 몇십 나누기 몇십에 대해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한번 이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봐요. 선생님 일단 예를 한번 들어줄게요. 480 나누기 80 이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나눗셈은 480을 80으로 나누니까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 480을 80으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숫자가 과연 이 숫자가 80으로 몇으로 나눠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80에다가 몇을 곱하면 480이 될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80에 몇을 곱하면 480이 될까요? <clears throat> 일단 0을 생각하지 말고 0은 나중에 생각해 볼게요. 그럼 8에다가 몇을 곱하면 48이 될까요? 네, 8단을 해보면 8, 1은 8, 8, 2, 16 해서 8, 6에 48이네요. 8, 6에 48인데 0이 붙어 있으니까 이쪽에 6을 써주면서 80 곱하기 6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6 곱하기 80은 요렇게 480이 돼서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나머지가 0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480 나누기 80은 6이 나온다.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더. 270 나누기 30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친구들 바로 계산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테지만 한 번 더 써볼게요. 270 나누기 30. 0을 나중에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0을 일단 나중에 생각을 하고 3에다 몇을 곱하면 27이 될까요? 3, 9, 27인데 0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 9, 그래서 270이 돼서 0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9가 이 자리에 그대로 들어와서 아, 270을 30으로 나누면 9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다 같이 나눗셈 연습해줘서 점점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